국산차 제네시스 gv70 모델은 중형 SUV 시장에서 경쟁력이 높습니다. 수입 SUV 모델과 비교해도 품질 면에서 뒤지지 않으며 유지비나 정비 접근성 면에서는 훨씬 유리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세련되고 단단한 느낌을 주고 있으며 실내는 마감 처리가 고급스러워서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이 덜합니다. 특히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 구성이 직관적이어서 운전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도 쉽게 적응할 수 있는데요. 제네시스 gv70 모델은 우아하면서 고급스럽기 때문에 특히 여성분들께서 많이 찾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네시스 gv70 장기렌트 및 리스 견적 살펴볼까요? 현재 11월달 제네시스 gv70 장기렌트 견적을 보시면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83만원 정도 나옵니다. 그럼 제네시스 gv70 리스 견적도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v70 리스 견적을 보시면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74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장기렌트 및 리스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그리고 옵션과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